그렇다면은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 생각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 경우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뭐냐면 생각이 있다, 일어났다는 것을 내가 부정하려고 하지 말고 생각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아차리면 돼요. 어떻게 하라고요? 알아차리. 왜냐면 알아차릴 때는 생각으로부터 빠져나와 있어요. 빠져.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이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이 알아차리는 이것이 이것으로부터 나를 네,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알아차리는 이게 어떤 모양인가를 뒤집어서 보면 어떤 모양으로 있다? 침묵으로 있는 거예요.
Used to make you cry,
그게 바로 자유라는 겁니다.
but I haven't smiled since you left.
진정한 자유.
Can you undo goodbye? It's a word I wish I could forget. You told me you love me, and I try to move on, but it's hard to get up when you fall. So I wrote a song about love, but it's nothing at all.